You got it, my got it It began in the land of the sandstorm I fought it Though I wanted 안녕하세요, 멤버십 여러분. 멤버십에 가입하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한 여러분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바로 시작. 첫 번째, 명예로워집니다. 참, 좋은 기능이지요. 두 번째는 이모티콘 사용이 가능합니다. 생방송 때 사용하면 정말 좋겠지요. 세 번째로는 영상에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비밀 영상입니다. 가끔, 지스가 올리는 비밀 영상이 있을 겁니다. 그거 그냥 잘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. 아무튼, 이게 끝입니다. 행복하세요. 하하.